헝그리앱 TV.
좋은 성과를 올리고 있는 넥슨이 올 하반기 차기 모바일 게임의 타이틀을 결정했다고 하는데요. 바로 넷게임즈의 모바일 RPG 히트입니다. 히트는 테라, 리니지2의 박용현 대표가 제작한 첫 모바일 게임으로 알려져 있죠. 무엇보다 고품질 모바일 RPG를 표방하며 언리얼 엔진 4의 사실적인 그래픽을 사용한다고 알려지면서 게임계의 큰 집중과 관심을 받고 있는데요. 이번에 넥슨과 손잡은 넷게임즈는 지난주 히트의 브랜드 사이트 오픈에 이어 첫 번째 closed beta test 일정을 공개했습니다. 신청 기간은 9월 20일까지, 테스트는 오는 10월 1일부터 5일까지 6일간 진행될 예정이라고 하네요. 뿐만 아니라 히트는 그래픽뿐만 아니라 게임성으로도 주목을 받고 있는데요. 온라인 게임 수준의 높은 게임성을 갖춘 차세대 모바일 RPG를 목표로 잡은 만큼 게임성 역시 뛰어날 것으로 보이는데요. 실제로 게임에 대한 내부 평가도 상당히 좋아 언리얼 엔진 4로 게임을 제작 중인 다른 게임사들도 히트의 움직임에 관심이 크다고 합니다. 테스트가 끝나면 출시 초읽기에 들어가기 때문에 아마도 하반기 게임 시장 판도에 큰 영향을 미칠 것으로 예상되는데요. 2015년이 저물기 전 국내 모바일 게임 시장에 다시 한번 큰 변화가 나타날 것으로 보입니다. 한편 얼마 전 브랜드 사이트를 통해 히트의 4종의 캐릭터가 공개됐는데요. 쌍검을 이용해 빠른 공격을 선보이는 루카스, 공중에서 화려한 액션을 선보이는 아니카, 마법으로 번개나 수룡을 소환해 공격하는 키키, 육중한 대검으로 강력한 파괴력을 갖춘 휴고, 이상 4종이고요. 무기와 공격 특성에 따라 클래스를 나누어 캐릭터 육성의 묘미를 극대화할 거라고 하네요. 또한 호쾌한 액션 연출과 자유도 높은 스킬 시스템으로 극강의 타격감을 제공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모바일 게임 시장에 고품질 게임들이 속속 등장하면서 히트가 어떤 변화를 가져올지 기대가 되는데요. 게임에 대한 보다 자세한 사항은 브랜드 사이트를 통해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헝그리앱 TV.